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찬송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그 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그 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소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십니다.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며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에 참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모든 계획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모든 것이 선택입니다. 예전에 순간의 선택은 십 년을 좌우합니다. 아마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오늘 우리의 삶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의 인생을 다르게 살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우리의 인생은 그 선택의 열매를 따면서 사는 것이지요. 우리가 평소에 주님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이 너무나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을 어떻게 찾고 계십니까? 우리가 인생 사는 동안에 어려운 일이 생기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유혹의 문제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 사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길을 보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을 보다 보면 참 부러운 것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윗의 삶에 위기가 닥쳐오지만은 그때마다 다윗은 그가 가야 할 길을 정확히 갔다는 것입니다. 사울, 사울 왕이 굴 속에 들어왔을 때 죽여야 하느냐 살려야 하느냐, 나발로 인하여 극히 분노하여 나발을 쳐 죽이려고 가고 있을 때 죽여야 하느냐 살려야 하느냐, 밧세바와 간음하고 우리아를 죽인 것이 나단 선지자에 의해서 드러났을 때 그것을 권력을 이용해서 덮어야 하느냐 아니면 회개해야 되느냐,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 군대를 동원해서 맞서 싸워야 하느냐 아니면 피해야 하느냐. 어떻게 보면 이 양당 간의 선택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그 어느 것 하나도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어려운 결정의 순간순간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때마다 기가 막히게 살 길을, 생명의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다윗은 길이 훤하게 보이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길을 보는 눈이 열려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팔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네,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너에게 가르친다. 어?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겠다. 이것이 다윗이 길을 훤히 내다보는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구 절의 말씀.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자, 오늘 여기 보면 너희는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만 잡아둘 수 있는 분별 없는 노새나 말처럼 되지 말라는 말씀이죠. 네. 천방지축으로 길들여지지 않은 그런 노새나 말처럼 되지 말라. 오늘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경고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마음대로 살려고 하지 말아라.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 안 된다고 하나님 반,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먹는 날에 너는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어땠습니까? 멋대로 행동하고 멋대로 그것을 취한 것이죠. 우리가 인사청문회를 하다 보면 그 분들이 굉장히 곤욕을 치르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그들의 과거의 삶이기 때문이죠. 뭐 군에 가지 않는 일, 자녀의 어떤 학교 들어가는 일, 또 부동산 문제. 저는 그걸 볼 때마다 그분들이 이 자리에 올라올 것을 알았다면 과연 저런 선택을 했을까? 근데 어 제가 뭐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죄송합니다. 아, 그 당시에는 이게 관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 따라서 남들 하는 대로 살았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은 한마디로 말해서 그 자리에 오를 자격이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인 것을 분명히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길을 잃고 헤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공이 판단의 기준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평안한 길로만 이끄시느냐? 물론 주님께서 우리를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평안한 길로만 이끄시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기준은 바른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 어, 어, 말씀을 시편 삼십이 편 어, 삼 절, 어, 우리 이십삼 편의 삼 절이죠. 보면 주님께서는 나를 어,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고. 그래서 그 바른 길 가운데 그 과정 속에는 사망의 음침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다윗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사 절에 보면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닌다 할지라도. 그래서 다윗은 마음이 흔들리거나 요동함이 없었습니다. 두려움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주께서 나의 목자가 되셔서 지금 이 가는 길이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지나고 때로는 험난한 과정을 통과하지만은 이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생명의 길이요 진리의 길이요 바른 길이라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에게는 두려움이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중심이 믿음이 이러하였기 때문에 다윗은 길이 늘 훤하게 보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무조건 하나님 도와달라고 길을 보여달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을 때에 두려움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십이 편 삼 절 사 절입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른같이 되었나이다. 자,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나서 우리아를 죽였지 않습니까? 다윗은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신앙인이었기 때문에 죄책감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 고민 가운데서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다. 사 절에 보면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그 죄책감에 꽉 눌려왔다는, 너무나 괴로웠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풀어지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때에 오늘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많은 신하들 앞에서 그 죄를 폭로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때 어떻게 보면 왕의 권력으로서 그 말을 덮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책망한다든지 어, 나단 선지자를 어, 잘못 꾸짖어 가지고 그것을 덮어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오 절이죠. 같이 읽어보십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다윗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덮지 아니하고 은폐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죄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였더니 주께서는 나의 죄악을 기꺼이 용서하셨다 하는 내용이 오늘 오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지적하실 때 곧바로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 죄를 숨기지 아니하고 고백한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그의 권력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그것을 없는 채 감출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다윗에게야말로 이것이 진정한 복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죄사함의 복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이 죄사함의 축복은요, 우리가 천국 가서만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쏟아놓는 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가 지금 여기서도 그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면 우리의 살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기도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형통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축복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 길이 환히 보이는 성도가 복된 성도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갈 길이 때로 보이지 않습니까? 세상에 수많은 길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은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먹고 잘 살까? 성공이 그 판단의 선택의 기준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갈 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 성공보다 세상보다 예수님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내 어리석은 마음을 꺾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택한 다윗에게 그 인생의 모든 문을 열어주시고 그 길을 생명의 길로, 바른 길로 하나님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맡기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예수님을 선택한 자들에게 오늘 다윗에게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갈 길도 환하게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수많은 갈래길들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성공의 기준에 의해서, 세상 판단의 기준에 의해서 그 길을 선택하여 나아갑니다. 오늘 다윗은 수많은 역경 가운데 그 갈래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며 삶을 의지하고 자신의 죄를 온전히 주님 앞에 쏟아놓았을 때 그 길을 환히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하나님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수많은 어려움과 위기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내 삶을 주님 앞에 맡기며 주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고 하나님 앞에 내 죄사함에 하나님 축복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갈망할 때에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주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귀한 날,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